<laughs> 야, 무릎 꿇고 먹는 거 처음 본다.
어,
야, 야, 엄청,
공손하게 무릎을 꿇고 먹는.
어, 예의 바른데? 야, 이 신 앞에 이렇게 낮아지는 거 아닌가? 자, 자기가, 자기를 내려놓고 식사를 하시네. <laughs> 와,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볼 줄이야.
아, 진짜 너무 웃기다.
아이고, 어, 야, 태어나 처음 본다, 무릎 꿇고.
음,
응? <laughs> 요기다, 요기.
음.
와, 이렇게 낮은 자세로, 응? 살아야 된다는 거를.